안녕하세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일본 고등학교 2학년에서 하는 수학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일본에서 일단 수학책 유명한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수험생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차토시키라고 하는 수학책입니다. 개념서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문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제가 있고 뒤에 이제 또 이렇게 이쪽 이렇게 보면은 또 연습 문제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수2는 일본에서 고등학교 2학년 이제 문과도 쓰고 이과도 쓰는 문제집입니다. 목차를 보면요. 일단 처음에 1장에서는 이제 수와 식과 증명 있고 이항 정리, 그다음에 뭐 분수식이라든지 요 정식, 이거는 이제 다항식이죠. 다항식, 분수식, 항등식, 등식, 부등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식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 복소수가 나옵니다. 복소수가 나오고 방정식이 나옵니다. 제2장. 이제 방정식은 이제 2차 방정식하고 이제 고차 방정식 나오고요. 근데 이 1장하고 2장은 한국 교과과정에서는 고등학교 1학년에서 하죠. 일본은 고등학교 2학년에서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3장에서는 도형의 방정식이 나와서 그러니까 점과 좌표, 그 다음에 직선, 그 다음에 원, 그 다음에 이제 요 궤적이라는 게 자치의 방정식을 말하는데 그 자치의 방정식과 부등식을 나타내는 영역, 이런 것들이 이제 고등학교 2학년 1장, 2장, 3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4장에서는 삼각함수가 있습니다. 한국 교과과정에서는 삼각함수가 문과에서는 제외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에서는 그 삼각함수가 문과에서도 꽤 심도 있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방정식, 그 삼각함수가 원래 고등학교 1학년 때도 있었는데 여기서 하는 삼각함수는 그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라든지 배각공식, 반각공식, 그 다음에 합과 곱을 나타내는 공식, 그다음에 삼각함수의 합성, 그 다음에 그런 것들. 그러니까 한국 교과과정에서는 그 이과, 그러니까 개편되기 전에 이과 과정에서 나왔던 부분까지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5장에서는 지수함수, 로그함수. 요 代数라고 돼 있는데 이것이 로그를 의미합니다. 일본에서는 로그를 이렇게 한자로 쓰고 있어요. 영어로 안 쓰고 한자로 씁니다. 이게 지수 함수, 로그 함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이제 6장을 보면은 6장에서 미분을 합니다. 7장에서 적분을 합니다. 그래서 다 합해서 그 1장에서부터 이제 7장까지 나오는데, 그 한 1장, 2장, 3장 한 중간까지가 1학기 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2학기 때가 한 5장까지 하고, 3학기 때 6장, 7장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일본에서는 그 학기가 3학기제로 운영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4월 달에 이제 취업식이나 입학식 4월 달에 해서 4월, 5월, 6월, 7월까지가 1학기고, 이제 방학 끝나고 8월 말부터 9월, 10월, 11월, 12월 말까지가 이제 2학기가 되고, 그다음에 1월, 2월, 3월이 3학기가 됩니다. 요거 3학기 때 다루는 것인데, 요 이제 미분은 물론 뭐 삼각함수나 그런 그 지수 로그 함수를 미분하는 건 아니고요. 문과도 하기 때문에 요 미분은 그러니까 다항함수, 뭐 3차함수 그 정도까지 미분합니다. 방정식, 부등식 가서도 이제 응용하고, 여기 최대 최소 미분을 이용해서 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분에 들어가면 우리나라와 다른 점이 면적까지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정적분, 정적분, 그 다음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똑같죠, 우리나라랑. 그 다음에 면적, 그러니까 넓이 구하는 거. 적분을 이용해서 그 3차 함수와 2차 함수, 그 다음에 뭐 직선으로 둘러싼 부분의 넓이 구하는 거 하고, 이 부피는 안 합니다. 안 하고, 여기는 이게 42장 이거 부피 이거 체적 들어간 것이 이 문제집이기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교과서에서는 이 체적이 없어요. 체적이 없고 그 면적만 합니다. 그러니까 회전체의 부피 이런 거는 안 다루죠. 그런 거는 이제 이과들만 다룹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러니까 교과 과정이 이런 것이고, 우리나라랑 비교했을 때 일본 문과생들은 삼각함수와 지수 로그함수를 한다. 그렇지만 적분에서 회전체는 다루고 있지 않다. 이런 이제 다른 차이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